올해는 선거가 있는 해입니다. 다른 해보다는 좀 더 우리가 결연한 각오를 가져야 되는 신년 교례입니다. 대구 경북에서 선거를 하는 과정을 모든 국민들이 보고 계실 겁니다. 그래서 선거가 또 선거의 결과가 개인의 정치적 전리품이 되기보다는 우리 대구 경북의 선거가 전국 선거를 좀 전국 선거 승리를 견인했으면 좋겠다. 우리 정용 총장님 모범적으로 공천하겠다 그러는데 하여튼 공천 과정이나 선거 과정이 정말 깔끔하게 돼서 수도권을 비롯한 다른 지역 선거에 좋은 영향력을 미칠 수 있도록 우리 대구 경북이 좀 모범적으로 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말씀드리고, 또 특히 이제 대구는 리더십 공백이 있어가지고 지금 현안 과제들이 제대로 진행이 안 되고 있습니다. 우리 좋은 분을 정말로 리더로 뽑아서 이 어려운 과제들이 4년 동안 시장하고 이 중앙정부하고 같은 임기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새로운 리더가 협조를 잘 받아서 이 숙원 과제들을 정말로 가시적으로 성과를 내는 그런 시장이 됐으면 좋겠다는 새해 희망을 말씀을 드립니다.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, 늘 어려우나 또 어렵고 힘들 때마다 저희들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모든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